안녕하세요. 세미 스마트팜 티비입니다. 오늘은 문경 두 번째 시간으로 문경 지역에 에, 그 온천이 있는 데 와, 와서 온천 지역의 그 외쪽 말고 내쪽에 있는 부분을 한번 예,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뭐 아, 시골이라 그런지 특별하게 무슨 시내 같은 그런 느낌은 없고요. 여기가 문경읍이긴 한데 예, 음식점이라든지 숙박시설, 숙박시설은 물을 이용하는 거니까 당연히 만나지겠죠. 네, 숙박시설이 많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게 보니까 좀 외곽 지역으로도 많이 돼 있고, 어, 빈 공간들, 또 무슨 뭐죠? 예, 이 먹거리들, 뭐 조그만 음식점들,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이제 예, 뭐 아침 식사 된다는 데도 있고 그렇네요. 번잡한 시내는 아니고 음, 읍내에 이렇게, 어, 시내가 조금 이렇게 조성되어 있는 그런 느낌, 그런 부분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시골하고 도시하고의 어떤 중복되는 그런 지점이라고 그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조금만 벗어나면 완전히 시골이고, 조금만 들어오면 시내 반 정도 차지하는 그런 부분. 음, 아직도 이거는, 이곳은 시골은 시골이고 그런 것 같습니다. 많이 조성되어 있는 것은 있긴 있는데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. 우리가 이것은 뭐 많이 돌아다, 돌아, 돌아다닐 그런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. 어, 뭐, 음, 조그마한 그런 지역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먹을 곳, 잘 곳, 그 다음에 온천 즐길 곳, 조금 저기 저 산에 곤드라로 이렇게 올라갔다가 오는, 여기 출렁다리가 있어요. 보니까 출렁다리가 있는데 저곳을 어떻게 올라가는지 아마 곤드라를 타고 올라가는 거겠죠. 요즘에 예, 모든 그 지자체에서 출렁다리를 굉장히 많이 이렇게 합니다. 그래서 케이블카, 곤드라, 그 다음에 출렁다리, 또 트레킹 코스, 이런 거를 주로 중점적으로 그 관광객을 위해, 유치를 위해서 많이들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. 여기도 출렁다리가 있어요. 보니까 예, 곤드라 타고 올라가서 아마 출렁다리를 건너고 뭐 이런 코스일 것 같아요. 같이 돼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여기도 무슨 조형물도 있고, 음, 아마 온천이라 온천이 땅에서 이렇게 솟아오르는 그런 느낌을 주는 조형물 같아요. 보니까 그런 조형물 같고, 예. 지금은 뭐 손님들은 그렇게 많은 것 같지 않고 주로, 어, 온천에 목욕하러 이리 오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, 음, 이런 지역들은 이제 조금씩 조금씩 그런데 좀 여기 공원으로 이렇게 조성을 해놨네요. 공원으로 조성을 해놨어요. 무슨 조각인지 무슨 내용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공원으로 조성해 놨는데 한번 보겠습니다. 이게 무슨 내용으로 보니까 그 온천 그런 이 내용으로 아마 조성이 된 것 같아요. 보니까. 그죠? 어, 조형물에 대한 내용은 어딘가에 있을 것 같은데 찾지를 못하겠습니다. 이렇게 조형물에 대한 공원이라 잘 돼 있어요. 보니까. 아, 용배공원이라고 써져 있네요. 용배공원 이렇게 돼 있어요. 용배공원. 그 용배공원이라는데 이쪽에 보니까 주차 공간도 보니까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오시게 되면 주차할 공간이 없다 그러면 여기 이 공원 주차장이 제가 보니까 있는 것 같더라고요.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여기가 용배리인가 보죠? 용배공원 이렇게 돼 있어요. 아, 여기 이제 공사에 대한 내용을 쭉 적어 놨네요. 특별한 건 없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쪽은 아직 농촌 지역이고 농사 짓는 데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많은 것 같아요. 저런 모텔도 있고, 그다음에 이쪽으로 이렇게 공원이 조성돼 있고, 농촌 지역이다 보니까 농자재 판매하는 곳도 많이 있는 것 같고, 주차 공간은 여기 뭐 특별하게 주차 제한구역이 아니니까 주차를 하셔도 뭐 무방할 것 같습니다. 어디든지 간에. 예, 그런 것 같아요. 예, 농사를 짓는 곳이 이렇게 파도 그냥 저래 있고. <coughs> 아유, 바람이 조금 불어요. 아, 제가 어제 오면서 저 위쪽으로 한번 예, 가봤었거든요. 가봤는데 사과를 이렇게 농장에서 도로변에 그 판매대를 설치해 놓고 판매하는 곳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음, 제가 조금 있다가는 그곳을 가서 사과를 몇 개 사볼까 싶습니다. 그래, 사과 고장에 왔으니까 어떤 사과가 뭐 어떻게 맛이 있는지 없는지는 그래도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. 여러분들 여행을 하시게 되면요, 그 지역의 특산물이라든지 아니면 특이한 음식이라든지 이런 거를 꼭 이렇게 한번 챙겨 보시고, 그냥 눈으로 보는 것도 좋지만 입으로 이렇게 즐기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는 이쪽으로 조금 올라가 보고, 예, 여러분들하고 내용을 조금 공유를 한 다음에 전 또 킥보드를 타고 어제 봤던 그 농장에서 판, 사과 판매하는 곳을 한번 가보도록 이렇게 할 생각입니다. 그래서 뭐 사과가 진짜 맛있는 것 같으면 또, 에, 또 지인들한테 이래 한번 보내줘 볼 생각도 있는데, 뭐 사과 다 그렇죠. 어디서 특별하게 뭐 차이가 있겠습니까? 그래서 또 나와서 이렇게 보낸다는 것도 좀 그렇고 이래서 그렇긴 한데, 어찌 됐든 간에 예, 여기가 그 사과로 또 유명한 지역이다 보니까 한번 찾아가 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. 아, 굉장히 좋아요. 저 하천변에 이래 보면 물이 굉장히 맑습니다. 저쪽에 보이시죠? 모래가 깔려있는 하천변 보이시죠? 저렇게 모래가 선명하게 이렇게 보입니다. 선명하게 보이고 중간중간 이렇게 벤치를 만들어서 하천을 주시하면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. 그리고 이제 공연도 여기서 하게끔 돼 있네요. 야외 둔치에 공연장 비슷하게 만들어져 있는데, 저기는 하얗게 생긴 저런 의자 같은 계단은 어, 관람자들이 본 것 같고요. 보게끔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것 같고, 파란 것은 무대 장치처럼 이렇게 시멘트 구조물을 만들어 놨습니다.
일단은 우리나라는요, 도심이 깨끗해요. 그래서 이 깨끗한 것도 우리 연세 많은 분들의 덕이라고 볼 수도 있고, 어, 지자체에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, 예, 그런 핵심적인 사업의 일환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, 어, 연세 많은 분들 어떤 소일거리를 제공하는 그런 차원에서, 어, 이렇게 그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여기도 무슨 빨래방도 있고, 어, 우리가 그 캠핑 오래 다니시는 분들은 이 빨래방이 이 주변에 있나 봐요. 그래서 프랜카드가 있는데, 예, 그런데 이렇게, 예, 빨래를 해서 이렇게 가지고 다니는 것도 좋, 좋을 것 같습니다. 특히나, 어, 캠핑카를 가지고 이동하시는 분들은 중간중간 이렇게 빨래방을 많이 이용하잖아요. 그렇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야외 무대고요. 그렇습니다. 이 위쪽으로도 이렇게, 예, 캠핑카를 세우게끔, 세워도 좋게끔 이렇게 돼 있네요. 보니까 아주 그 고수부지를 잘 정돈해 놨어요. 깨끗하고 굴곡 없이 아주 잘 정리해 놨습니다. 중간중간에 아마 이렇게 또 이렇게 공간을 많이 마련했더라고요. 저건 뭐 하려고 하는지는 몰라도 아마 뭐 꽃을 심던지 또 다른, 예, 어떤 뭔가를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거겠죠. 그래서 예, 보시게 되면 저 위에도 무슨 공간이 있고 건너편도 그렇고 있습니다. 저기 그 철새 우리 두루미, 두루미도 저렇게 하천에 저래 혼자 저래 서 있는 것도 있고 있네요. 뭐 특별하게 뭐 많고 색다르고 복잡하고 뭐 이런 건 없습니다. 그런 건 없고 그냥 편안하게 와서, 어, 즐기고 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또 좋은 데 가서 좋은 내용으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